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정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9장 17절에서 26절까지 말씀입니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너희는 잘 생각하여 보고 곡하는 여인들을 불러들이고 장송곡을 부를 여인들을 데리고 오너라. 이 곡하는 여인들과 장송곡을 부르는 여인들은 숙련된 직업인들이었고 그렇게 이제 곡하는 여인들입니다. 하나님은 이 전문적인 애곡하는 여인들을 부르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그녀들은 슬픔을 전문적으로 표현하고 다루는 사람들이에요. 아마추어 같은 슬픔이 필요한 그런 때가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엄청난 살육 앞에서 공포심과 혐오스러운 장면들이 펼쳐지고 있을 때 슬픔을 슬픔답게 표현할 수 있는 것은 전문가들이 할 수 있는 일이었을 겁니다. 일반적인 사람들은 너무 놀라고 충격을 받은 나머지 눈물조차 나지 않을 겁니다. 서둘러 와서 우리를 도와서 조가를 불러다오. 우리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리고 우리의 눈시울에서 눈물이 쏟아지게 하여다오. 예루살렘 너무 끔찍하고 참혹한 현장에서 눈물조차 흘릴 여유가 안 생기는 거죠. 전문적인 애곡하는 여인들이 이 공포와 충격을 넘어서 마침내 슬픔과 애곡이 가능하도록 도와줘야만 하는 상태가 된 겁니다. 이 극도의 공포심을 느끼는 예루살렘이 이 생생히 전달되고 있는 거죠. 시온에서 통곡하는 소리가 들려온다. 어쩌다가 우리가 이렇게 망하였으며 이토록 수치를 당하게 되었는가. 적군이 우리의 거처를 모조리 부수었으니 우리는 이제 우리의 땅을 떠나야만 한다. 시온이 드디어 통곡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왜 이런 수치를 당하는지, 자신들의 땅에 쫓겨나는지 당황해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당황에는 어느 정도 이유가 있어요. 그들은 나름대로 자책하고 통회하고 기도했을 겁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했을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방식이 아니었죠. 그들은 수정되고 편집된 말씀만 붙들고 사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의 적당한 신앙으로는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었습니다. 여인들아, 너희는 주님의 말씀을 들어라. 너희는 귀를 기울여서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받아들여라. 딸들에게 애도하는 법을 가르치고 너희도 장송곡 부르는 법을 서로 익혀라. 죽음이 우리의 창문을 넘어서 들어왔고 우리의 왕궁에까지 들어왔으며 거리에서는 어린 아이들이 사정없이 죽어가고 장터에서는 젊은이들이 죽어간다. 나 주의 말이다. 너는 이렇게 전하여라. 사람의 시체가 들판에 거름더미처럼 널려있다. 거두어가지 않은 곡식단이 들에 그대로 널려있듯이 시체가 널려있다.
이제 전문적인 애곡꾼들은 다음 세대에게 그 기술을 전수해야 됩니다. 이 애곡이 이렇게 계속 이어지리라는 것을 예상하게 만드는 거죠. 그들이 받을 충격과 공포가 지속된다는 데에서 끔찍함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죽음은 이제 의인화되어서 예루살렘 도성을 돌아다니면서 살육과 착취를 멈추지 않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죽음은 온갖 거리에서 미래들을 집어삼킵니다. 아이들과 젊은이들이 죽어가는 현장에서 미래를 소망할 수는 없습니다. 그들의 슬픔은 미래 세대까지 전염되고 있는 거예요. 미래 세대의 이 전문 애국군들이 교육받아야 하고 젊은이들과 어린 아이들이 죽어가는 이 슬픔이 전염되고 지속되고 전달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죽음은 그야말로 이 넘쳐나서 들판의 거름더미처럼 흔한 것이 되고 말았습니다. 나 주가 말한다. 지혜 있는 사람은 자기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아라. 용사는 자기의 힘을 자랑하지 말아라. 부자는 자기의 재산을 자랑하지 말아라. 오직 자랑하고 싶은 사람은 이것을 자랑하여라. 나를 아는 것과 나 주가 긍휼과 공평과 공의를 세상에 실현하는 하나님인 것과 내가 이런 일 하기를 좋아한다는 것을 깨달아 알만한 지혜를 가지게 되었음을 자랑하여라. 나 주의 말이다. 이 지혜와 힘과 재산은 자신들을 지켜줄 수 있는 것들이 아니었습니다. 지혜와 힘과 재산을 가지고 있다고 말하는 자들은 오히려 그들의 것들을 강탈당할 겁니다. 우리는 다시금 지혜가 무엇인지 질문하게 됩니다. 이 참된 지혜는 긍휼과 공평과 공의를 세상에 실현하는 거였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바로 그것을 원하신다는 것을 바르게 깨닫고 실행하고 전달하는 것이었고, 오로지 이것만이 자랑의 대상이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나 주의 말이다. 그날이 이르면 몸에만 할례를 받은 사람들에게 내가 모두 벌을 내리겠다. 이집트와 유다와 에돔과 암몬 자손과 모압과 관자놀이의 머리카락을 짧게 깎은 광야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도 내가 벌을 내리겠다. 이 모든 민족은 이스라엘 백성 전체와 마찬가지로 마음의 할례를 받은 자들이기 때문이다. 이 참된 지혜와 대비되는 거짓된 지혜는 몸에만 할례를 받는 것에 그칩니다. 그것은 율법의 원래 목적을 상실한 껍데기에 불과했어요. 몸의 할례를 받는 것은 이 충성의 일부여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것을 전부로 여기고 있습니다. 다시 강조되지만 그들은 마음의 할례를 받고 긍휼과 공평과 공의를 실현해야 했습니다. 우리 시대야말로 이 전문적인 애국가들이 필요한 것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슬픔과 충격이 너무나 쉽게 잊혀지고 더 강렬한 자극이 다시 오기 전까지 이 비슷한 수준의 충격은 무뎌지고 일반화돼 버린 것 같습니다. 전문 애국가들이 왜 이런 일들이 이렇게도 슬프고 참혹한 일인지에 대해서 알려줘야 되는 수준이 돼버린 거죠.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자랑할 것이 무엇일까요? 근데 여기에 참된 지혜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이 모든 왜곡된 이미지를 원래대로 돌려놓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졌고 슬픔이 아닌 기쁨의 존재로 만들어졌다는 사실, 공의와 사랑과 평화는 오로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인생에서 자연스럽게 발현된다는 사실이 우리에게 참된 지혜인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예수님의 참된 지혜만이 우리의 자랑할 유일한 대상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예수님만 자랑할 수 있고 예수님만 우리의 자랑의 이유 되십니다. 마음의 할례를 받은 이 성령의 임재로 새롭게 된 자들이 결코 자신을 자랑하지 않고 우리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유일한 자랑 되셔서 우리의 딱딱한 심령이 도려내지고 오로지 참된 소망으로 되살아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우리 묵상의 자리로 나아가시죠. 주님, 그렇게 우리에게 참된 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따라가는 이 결단과 순종의 삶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대에 애곡이 넘쳐나는 슬퍼할 줄조차 모르는 이 미련한 시대에 참된 지혜이신 주님과 함께 이 길을 따라가며 이 십자가의 길 가운데에서 참된 기쁨과 참된 하나님의 형상과 주님의 명령과 그것에 대한 순종과 복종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제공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받아 누릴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우리의 삶에 일하시고 역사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